네, 오늘도 강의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십팔 번 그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뭔가요? 어, 그쵸. 이게 또 우리나라에도 매장이 많이 있습니다. 바로 스타벅스 커피점입니다. 제가 어, 미국 그 시애틀에 가서 직접 찍었던 사진입니다. 미국이 요렇게 이제 플로리다에 있고, 플로리다요. <laughs> 네, 캐나다가 있고, 어, 미국이 이렇게 있습니다. 시애틀이 이쪽에 있죠. 이쪽에 이렇게 서부 쪽에 있습니다. 서부. 자, 그래서 여기 이제 바다 쪽을 끼고 있기 때문에 이제 사실은 가을하고 겨울쯤 되면 날씨가 굉장히 좀 우중충하고, 아, 비도 좀 많이 내리고 좀 우울합니다. 우울해요. 그렇죠? 그래서 사람들이 좀 우울하기 때문에, 어, 이 우울함을 달래기 위해서, 어, 카페인을 많이 섭취하기 시작했죠. 그래서 커피가 발달해 있다. 그래서 시애틀, 밴쿠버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커피가 굉장히 발달해 있다. 그래서 이제 커피점을 찾는 게 상당히 어렵지가 않습니다. 좋습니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오늘 도전할 것은 뭐? 저기 아래 스타벅스가 있어 라는 거고요. 음, 나 몸을 따뜻하게 해줄 커피 한 잔 마실 거야. 이렇게 시작이 되겠습니다. 일단 봐 하게 되면, 그쵸? Look 돼 있고요. 그 다음에 there is 되겠습니다. 자, 따라해보세요. Look, there is. 네, 좋습니다. 그 다음 스타벅스가 하나 있다. 뭐 간단하게 a Starbucks. 다시요. A Starbucks. 네, 이게 뭐 a라고도 하는데 이게 우리가 강조할 때는 하나 있다 할 때는 a Starbucks 이런 식으로 하기도 합니다. 또박또박 강조할 때는 a라고 발음하고요. 그냥 빠르게 발음할 때는 a Starbucks 이렇게 하면 됩니다. 저기 아래 쉽습니다. 따라해보세요. Down there, down there. 저쪽 가갖고요. 저 아래에요. 이럴 때 down there 이렇게 표현하면 됩니다. 자, 연속으로 해볼게요. Look, there is a Starbucks down there. 자, 한번 더요. Look, there is a Starbucks down there. 네, 좋습니다. 이게 좀 스피디하게 나와야 됩니다. 나 마실 거야. 어떻게 합니까? I'm gonna drink. 자, 좋습니다. I'm gonna drink. 시작. 자, 한번 더요. I'm gonna drink. 네, 좋아요. 그 다음에 커피 한 잔. 커피 한 잔 혹은 뭐 커피 약간 이렇게 어떻게 해줄까요? 뭐 커피 한 잔 하면 a cup of coffee 이렇게 하기도 합니다. 따라서 a cup of coffee. 그죠? 보통 a cup of coffee 이렇게 하기도 하는데요. 여기서 이제 쉽게 봅시다. Some coffee 이렇게요. 따라해보세요. Some coffee 혹은 a cup of coffee. 자, 좋습니다. 그래서 몸을 따뜻하게 해주다. 우리 warming up이라는 말 들어봤죠. 그죠? 그래서 to warm up my body. 따라해보세요. To warm up my body. 몸을 warm up 하기 위해서가 되겠습니다. 자, 이거 한번 쭉 다시 해보도록 할게요. I'm gonna drink some coffee to warm up my body. 시작.
혹은 우리 a cup of coffee를 해볼까요? 해보겠습니다. I'm gonna drink a cup of coffee to warm up my body. 시작. 좋아요. 그래서 a cup of coffee. 이제 물론 이제 한 잔 마실 거니까 이제 a cup of coffee 하는 게 더 정확하겠지만, 그래서 그것도 맞고 some coffee 해도 알아듣습니다. 어쨌든 우리는 자신감 있게 말하는 게 목표니까요. 자, 좋습니다. 어쨌든 커피가 아주 유명하다라는 것을 제가 설명을 해드렸고요. 자, 그 다음으로 넘어가 가지고요. 우리 디비디 가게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눈에 들어오는 게 보니까, 어허, 그죠? 이거 보니까 이게 뭡니까? 그죠? 스파이더맨 또 있고, 이 닥터 두들이라고 옛날에 또 있었던 것 같고요. 뭐 동물하고 이야기를 하는 그 아저씨, 어, 아주 개그 재밌는 것 같고, 어, turtle, 우리 닌자 거북이 아시죠? 그죠? 그건 것 같고요. 어, 지금 보니까, 어, 토마스 기차도 보이는 것 같고요. 아하, 우리 스펀지밥도 있네. <laughs> 스펀지밥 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펀지밥이요. 자, 좋습니다. 자, 문제 이겁니다. 뭐야? 보여? 어? 보여? 스펀지밥 디비디가 진열대에 있어. 이렇게 됐죠. 사서 집에 가서 볼 거야. 이렇게 됐습니다. 보여? 이렇게 see 이렇게 되죠. 그리고 there is까지 됩니다. 따라해보세요. See, there is. 네, 그 다음에 한 개가 있으니까 a D V D SpongeBob 돼 있습니다. 따라해보세요. A D V D SpongeBob. 그죠? 이게 있다. 어디? 선반 위에. 진열대. 따라해보세요. On the shelf. On the shelf. 간단해요. 해볼게요. See, there is a D V D SpongeBob on a shelf. 시작. 네, 좋습니다. 사서 집에 가서 볼 거다. 그러니까 살 거다. 그리고 볼 거다. 이렇게 되죠. I'm gonna buy. 그리고 볼 거다는 watch. 연속으로니까 그래서 and 한번 넣어볼까요? 자, 좋습니다. 그래서 I'm gonna buy and watch. 시작. 자, 어디서? 집에서. 근데 그 전에 뭘 봅니까? 그것을 봐야겠죠. 그래서 it. 그래서 it. 그럼 이제 watch it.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watch it. 다시 watch it. 좋아요. 어디서? 집에서. At home. 다시요. At home. 시작. 네, 좋습니다. 연속으로 해볼게요. I'm gonna buy and watch it at home. 시작. 여기서 watch it 넘어가는 게 좀 어렵죠. 그죠? 다시 해볼게요. I'm gonna buy and watch it at home. 네, 좋습니다. 연속으로 두 개 해볼까요? 갑니다. See, there's a D V D SpongeBob on the shelf. I'm gonna buy and watch it at home.
네, 좋습니다. 어, 스폰지밥 인기가 참 많았죠. 그죠? 자, 이십 번입니다. 우와, 보니까, 어, 보니까 지금 어디다 쉬고 있는 것 같죠? 사람들. 쉬고 있는 것 같죠? 이게 사이사이에 우리보다 땅이 넓기 때문에 사람들이 쉴만한 공간들이 좀 상당히 많이 있는 편입니다. 저도 그 아까 커피도 한 잔 마시고 스폰지밥도 보고 그 다음에 이게 바로 연속으로 찍은 겁니다. 저도 여기 앉아가지고 좀 쉬고 했었습니다. 그 기억이 나네요. 좋습니다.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할까요? 음, 자리가 있으니까 좀 쉬어보자 라는 내용을 가겠습니다. 어떻게 될까요? 뿅. 자, 어, 저기 빈자리가 둘 정도 있다. 아마 여기를 말하는 것 같은데요. 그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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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여기. <laughs> 어디가 됐든 빈자리가 한 둘 정도 있다. 두 개 정도가 있다라는 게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나 잠시 동안 쉴 거야. 이렇게 됐죠. 그죠? 좋습니다. 빈자리가 둘 정도 있다. 일단 봐. Look. 그 다음에 두 개니까 there is가 아니라 there are. 좋습니다. 따라해보세요. Look, there are. 네, 좋아요. 그 다음에 두 개 정도 있다. Two라고 해도 되지만 영어에서 많이 쓰는 게 우리 couple 이란 말 있잖아. A couple of. 따라해보세요. A couple of. 눈으로 보면 이렇게 됩니다. 따라해보세요. A couple of. A couple of. 이게 이제 of 하는 것보다는 a couple of, a couple of 이렇게 많이 발음합니다. A couple of, couple of 이런 정도 느낌으로 there are a couple of. 그 다음에 빈자리니까 우리 텅 비어있다 empty라고 하거든요. Empty street, empty house 뭐 이런 거 <laughs> 노래도 기억이 나는데요. Empty seats. 따라해보세요. Empty seats. 다시요. Empty seats. 네, 좋아요. 여기까지 해볼게요. Look, there are a couple empty seats. 시작. 됐죠? 자, 그럼 어디에다가? 저기, 저기. Over there. 시작. Over there. 한 번 더. 좋아요. 요거죠? 바로 저기 하게 되면 여기다 앞에 right over there 해서 우리 배웠잖아요. 그죠? 자, 연속을 해볼게요. Look, there are a couple empty seats over there. 시작. 네, 좋아요. 나 쉴 거야. I'm gonna rest. 좋습니다. I'm gonna rest. 좋고요. 혹은 take a break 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해볼게요. I'm gonna take a break. 다시요. 눈을 보면서 다시 I'm gonna take a break. 이게 바로 나와야 돼. I'm gonna 라는 말이 take a break가 됐죠? 잠시 동안 따라해보세요. For a while. 다시요. For a while. For a while. 이렇게 하면 됩니다. For a while. 좋아요. 연습을 해볼게요. I'm gonna take a break for a while.
한번 더요. I'm gonna take a break for a while. 자, 두 문장 해석해 볼게요. Look, there are a couple empty seats over there. I'm gonna take a break for a while. 시작. 네, 좋습니다. 그죠? 공부, 공부할 거다. 그럼 I'm gonna study 돼 있고요. 그 다음에 나 잠시 쉴 거다. I'm gonna take a break for a while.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너 안 하고 뭐 하니? 뭐, 뭐 할 거야? 이랬을 때, 아, 잠시 동안 쉴래요. 아, what are you gonna do? Uh, I'm tired. I'm gonna take a break for a while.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죠. 그죠? 나 잠시 쉴 거다. 이 표현 알아두면 좋을 것 같네요. I'm gonna take a break for a while. 좋습니다. 오늘 열심히 공부했으니까 <laughs> 여러분들도 I'm gonna take a break for a while. 이 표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혼! 공!